사천만 원치면 택도 없지. 천만 개는 사야지. 사억치는 사야지. 사억치는. 사억, 사억 사천.
사천사백. 키키키으.
<laughs> 기왕 살 거면 화끈하게 사억 사천 사든지, 안 살 거면 나처럼 그냥 아예 안 사든지.
세 시간 남음.
<laughs> 세 시간, 네 시간 동안 사, 사억 사천치 때려죽이도 못 사요. 세 시간 동안 때려죽이도 못 삽니다. 어, 화끈하게 사든지 말든지. 지금 우리가 지금 이 얘기, 이 얘기 지금 해도 무슨 의미가 없어 지금.
나도 살까 말까.
뭘 인자, 인자 와서 살까 말까예요 이거. 인자 다 끝났는데 세 시간 남았는데.
꿀팁 주가.
남들 아는 다 꿀팁 주면 안 돼. <laughs> 그래봤자 얼마나.
화말 가서 사면 금방 산다.
아유, 오렌도 있어요, 오렌도. 어,
저기 서 있는 사람들 다 사재기하는 사람들 영.
여기 지금 네 명이자, 네 명. 하나, 둘, 셋, 네 명.
백만 개는 살걸요.
네 명 사재기 하고 있어, 지금 네 명. 화말 가볼까, 화말?
다 동자인 듯.
<laughs> 여기 사재기 하고 있어, 여기. 우리 다 죽이자, 이거. 야, 우리, 우리 사재기 안 하는 사람들 다 죽이자, 이거. <laughs> 아이, 진데스님 잡잖아, 이거. 몹을 더 많이, 가, 많이 데리고 와야지. 우리 억울하니까 다 죽입시다. 우리 사재기 안 하는 사람들은 억울하니까 다 죽입시다. 어, 가스 로드 온다, 좋아. <laughs> 가스 로드 온다. <laughs> 좋아, 좋아. 이렇게 대빵이 와야지.
로드다 키키으 좆됐다 키으.
<laughs> 사재기 하는, 어, 뭐야? 어디 갔어? 죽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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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인다. <laughs> 로드가 다 죽인다, 이제. 로드는 아프지? 어, 나 하필 라인을 때렸어. 때려도. 자동들을 때려야지. 라인을 때리냐, 때려도. 이거 죽지도 않는데, 라인들은. <laughs> 어이씨. 아, 물약, 물약 사재기 한데 막 물약 먹고 있어. <laughs> 어이씨. 외침 썼어, 외침. 병구님 외침 썼어. 이 자동들. 다 죽어, 자동들. 이거 왔다 갔다 하는 거는 자동이야. 여기서 왔다 갔다 할 필요가 없거든요. 여기서 사고 여기서 바뀌면 되는데. 근데 왔다 갔다 하는 사람 다 자동이지.
헤이 한방 저요 키키으.
헤이 졌어, 헤이 졌어, 지금. 어, 외침신다, 외침, 영원하리. 어, 병구도 살아났어. 뭐야? 이쪽은 아닌데? 어디 가니? 다 죽인다, 다, 다 죽인다, 다 죽인다.
개빨러 키읔.
이상한 데 가지 말고 여기, 여기 와가지고 자동들을 죽이라, 자동들을. 아, 라인 치지 말고. 라인 왜 쳐? 죽지도 않는 라인. 그렇지, 자동들을 죽이란 말이야, 자동들을. 빨갱이를 매입하는 자동들. 다 죽어라, 자동들. 빨갱이 먹고 있어.
죽을까 바베르.
이분은 자동 아니야, 수동이잖아, 수동. 근데 왜 안 잡지? 잡을 법한데? <laughs> 야, 빨갱이 먹는데? 빨갱이 매입하는데 빨갱이를 먹어. <laughs> 다 죽여, 다 죽인다, 다 죽인다, 다 죽인다. 튀어, 튀어, 튀어. 범쿠 캐리 계속 죽는다. 오늘, 오늘 다섯 시까지 이렇게 죽일까? 매입 못하게?
로드 한 마리 더 기억이요.
한 마리 더 데리고 올까? 아, 로드가 어딨지? 좀 센 애 데리고 와야 되는데. 건병은 좀 그렇고.
바보들 화말써 저거라다니.
아, 로드, 근데 가스트 로드가 보기 힘들어. 얘도 은근히 아프고.
로드는 나름 보스몹인데요.
로드는 보스몹이라서.
가스트로드는 중보스로 바뀌어서 많이 없음.
자, 들어와. 환말에서 얘기를 하고 있다니. 잘하고 있나, 가스트로드? 어, 잡았어. 결국엔 잡았어. <laughs> 단짝파, 단짝파이다, 이 자동들. 어, 잡는다, 이거.
부활.
아, 잡네, 얘네들이. 아, 다.
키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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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laughs> 마법사 누워있는 애 사당한테 갈꿈당하겠다.
그러니까 마법사 누워있는데 어떡해? 여기, 어, 여긴 좀 빨간색이 나오네, 애들이. 얘 좀 빨간색이 데리고 가야지. 지금 꿀잠, 꿀잠 자고 있겠지? 자동들? 이게 아픈 애들이야. 이번 거는 좀 아픈 애들일걸? 빨간색이 빨간색. 각오하라고 그래. 이번 건 쉽게 못 잡을, 못 잡을 거야. 자동 학살 모드. 자동을 죽이는데, 어? 내 손을 더럽히진 않겠다. 몹과 함께 죽어라.
섭다까지 빠이.
<laughs> 섭다까지 한 번에 다 끝내는 거야, 이제. 자, 빨리 들어, 빨리 들어, 빨리 들어와. 싸우지 말고 들어, 싸우지 말고. 다 들었어? <laughs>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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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왔다. 아직까지 살아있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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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 애들 학살하러 가라, 빨리. 다 죽여, 다 죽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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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죽여. 야, 야. 야, 길 막혀서 물약도 못 쓰겠다, 이거 자동들. 이제 막 생기자마자 죽는 거야, 이제, 여기.
악나라도다. 안녕하세요 인형님.
<laughs> 어서오세요, 최용재님. 어, 애들 어디 가던데? 아, 이거 몹이 다 흩어져, 갑자기. 아, 몹이 너무 많으니까. 뭐야, 왜 여기, 왜 여기 있는 거야? 얘네들 왜 여기 있냐? 자기 자리로 다 가나봐. 이거 인식을 못해, 얘네들이. 아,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많이 왔어.
변중 장난 아니겠을 거래.
나 보라고, 얘들아. 나 보라고.
투망 벗어요.
벗었는데 안 봐, 인식을 안 해요.
너무 멀리서 온 애들은 가나보네요. 망했다.
망했다. 아, 계획 실패다, 계획 실패. 세 마리 남았어, 꼴랑. 너무 빨리 죽이, 너무 빨리 죽이니까 이게 또 그게 안 되네. 너무, 너무 많으니까 안 돼.
망인식.
너무 많으니까 안 돼. 아, 얘네들 봐봐, 가잖아. 몇 마리 안 남어. 아, 이거 어떤 조합으로 해야지 이거 무기 무한으로 잡을 수 있을까, 이거?
이 정도만.
꼴랑 세 마리, 네 마리는 좀 너무 그렇지 않나?
변중값 장난 아니겠다.
<laughs> 물약 사다가 변준만 더 쓰겠다. 나 또 왔어, 얘들아. 할롱. 나 또 왔지요. 자, 학살해라, 학살.
키키키어키을.
나 또 왔지요. 어, 잡는데? 벙쿠? 이번에 좀 빨간 애들 섞어왔는데, 내가? 죽었다. <laughs> 네, 이번에 좀 빨간 애들 섞어왔어. 아이, 너무 빠른데? <laughs> 변신, <laughs> 변신하고 죽었어. 아이, 변신 안 하고 죽으면 안 되는데? 또 왜 가냐? 여기 사람이 있는데.
아침에 일어났는데 창고에 약이 없음.
<laughs> 아, 법사만 남았어. 여기 법사들이 좀 어리버리하네.
키키키키을.
봐봐, 이거 보고, 보고도 안 가, 안 때려. 좀 아쉽네. 옹골, 옹골 나올 만한 데가 없어. 옹골 되게 좋은데, 옹골. 옹골이 진짜 좋아. 겁나 빠르거든, 옹골이. 겁나 빠르고 아프기도 아파. 그래가지고 다 죽이고 다닌단 말이야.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시야도 되게 넓거든요, 옹골이. 이것처럼 그렇게 멍 때리지 않을 거야. 아, 아쉽네, 아쉬워. 아, 여기까지 몹이 여기 낑겨가지고.
글말 위쪽이 안 뜨나요?
거기, 거기서 데리고라고요? 옹골 많이 나오는 데가 어디지? 여기서 데리고면은 얘네들 그거 테라는 거 아니야? 여기 약한 몹들밖에 없어. 여기서 이걸 하려고 여기에서 여기, 여기가 옹골 나오잖아. 여기 여기에서 몹을 몰아가지고 이 다리를 건너가지고 요정숲 가면 또 아프니까 이 밑으로 해변으로 와가지고 여기까지 데리고라고 나보고? <laughs> 여기까지 데리고라고? 그랬는데 한 이쯤, 이쯤 딱 왔는데 몹들이 막 다 테라면 어떡해.
키키키키키키키키키칸 키을. 몹테라남.
한 번에? 가볼까 그러면? 자, 옹골이 여기서 나오는 건가? 여기네. 밀림지대. 아, 잘못 왔네 처음부터. 여기잖아 여기. 여기 옹골 있잖아.
점점 멀어지구나. 뚱빨 사재기 더하러 겜방 다시옴.
옹골 나왔다. 이거 피 얼마나 나는가 보고. 칼 안,
악어 테라는 곳 많음.
피가 안 나는데 옹골? 대신 독을 건다. 쓸데기 없는 몹들만. 옹골 세 마리? 저 옹골 세 마리. 네 마리 셀러버까지. 가자 옹골들. 네 마리면 충분해. 잘 따라오고 있나? 옹골 네 마리. 잠깐만, 어디로 건너가야 돼 이거?
저러다 테라면 웃기겠네.
<laughs> 아이, 재수없는 소리 하지 마요. <laughs>
멘탈 달랑달랑.
아이, 겁나 아파. <laughs> 아이, 뭐야, 옹골. 야, 한 마리, 한 마리 뺏겼어. 자동한테. 야, 세 마리, 세 마리라도 사수하자.
미드로. 무지 기대되네요 키키을.
왜 이렇게 느리냐? 삼 단 먹고 뛸까? <laughs> 삼 단, 이거 삼 단 먹고 뛰는 거 너무 오버지? 버프나 먹자, 버프. 이씨. 뭐야, 뭐야, 뭐야! 겹친 거 날라간 거야, 지금. 이거 한 마리 날라간 거 겹친 거예요? 겹친 거겠지? 제발 겹친 거라고 얘기 좀 해줘. 잠깐만, 여기 막힌 거 아니야?
난리감.
뭐야, 여기 막혔어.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아, 그럼 어디로 가야 돼? 이 위로 올라가야 되나? 여기도 막혔을 것 같은데? 아니, 밑, 야, 이 밑, <laughs> 아니, 밑으로, 여기 밑, 밑으로 가고 여기로 가야 되나봐.
키키키키키키을 빵 터짐.
여기까지 와가지고.
죽어요. 그러다가
물약 먹고 있어요, 물약. 가자, 가자. <laughs> 다시 가는 거야, 우리. <laughs> 다시 가는 거야.
날라간다에 한 표.
<laughs> 안 날라, 야. <laughs> 아, 이거 재수없는 소리 하지 말라니까요. 날라간다, 한 표는 또 뭐, 뭐야. 짜잔. 얘들아, 내가 왔어.
없다.
다 죽여라. 이거 얘네들 망 인식인가? 좋아, 좋아. 딱 좋아, 딱 좋아. 이 정, 이 정도 타임 딱 괜찮은 것 같아. 어, 물량 먹는다, 물량 먹는다, 이거.
키키키키으.
진데스요, 물량 먹는다. 변신해, 황속!
안봄.
아, 잡는다, 쟤가 또. 아, 또 벙쿠. 망했어, 망했어. 벙쿠가 잡아, 벙쿠가. 얘를 잡을 수가 없잖아, 잡을 수가. 칼질이 안 되니까. 아, 얘가 다 망쳐놓고 있어, 지금.